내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내가 못해가지고. 그치? 야, 장풀이는 알아본다? 야, 사람들이 장풀이는 알아본다. 존나 신기하네. 본캐가 아닌데 이제 장풀이는 알아본다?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야, 신기하다 이거. 이제 부캐를 알아보네 사람들이. 이게 장승배인 걸 아나봐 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장풀이니. 그냥 랭게임이고 이 친구들 그냥 생전 듣도 보도 못하는 친구들인데 신기하네. 백이 승 육십 패? 뭐야? 와, 카시 most 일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이 친구가. 얘도 카시 장인이네. <laughs> 뭐지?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하여간에 뭐 오늘 좀 경기가 좀 솔직히 내가 좀 못해가지고 아, 좀 아쉽더라. 근데 다음에 다 잘하면 되니까 일 대 일이야. 그리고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세트 스코어가 일 대 일이라서 우리가 진 건 아니에요.
발밑 조심해.
아, 그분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맵? 맵 열고 해. 뭐 저도 상관없어. 지금 이거 저도 상관없어. 맵 열고 해요. 맵을 가려. 씨.
이리 와서 내 눈을 마주해.
맵 열고 해도 상관없어요. 비제이 도. 이분이 옛날에 그 웨어리스 뭐 그 아이디인데 보니까
자기야, 침착해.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지만은 아이디가 참 깝깝해. 보면은 우리 씨, 어린 친구들도 하는데 lol을 아이디를 왜 저렇게 지으셨는지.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
바이만 육백 판이야? 그러게. 뽀바이, 뽀바이네. 아이디가 뽀바이. 아이디가 뽀빠이인데? 뽀바이? 뽀빠이가 아니고 뽀바이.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
뽀바이. 아, 메인님, 아이고 어서와요.
조심해.
주말인데 어떻게 잘 보냈남?
나 물어.
잘 보냈나 모르겠네. 리신 정글이야? 스페는 도란검이 포션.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아, 아프리카 채팅창 나오게 안 되냐고? 그거 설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편하겠어? 그렇게 하는 게 편하면은 그렇게 해줄 수 있는데 일부러 왜 안 하냐면은 너무 화면이 복잡해 보이잖아. 안 그래?
비밀은 날카로워.
나는 그 화면이 너무 정신사납던데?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 해줄 수는 있어. 뭔 말인지 알아. 그렇게 해달라는 게 어떤 식으로 해달라는 건지는 아는데 그렇게 하는 게 편하겠어? 아, 전체 화면으로 볼 때 채팅이 안 나와서 그럴 수는 있겠네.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지.
그렇게 하는 게 편한가?
그렇게 하는 게 편하면은 그렇게 해줄 수는 있어요. 제가 설정을 그렇게 해줄 수는 있어. 그러면은 내가 다음에 방송 켤 때는 그렇게 해줄게.
좀
오늘은 안 되고, 오늘은 설정을 안 해놔서 안 되고, 다음에 방송 키면은 그렇게 설정을 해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처형이네, 근데. 엄마야. 천둥 터지겠다, 씨.
간절히 원하는 거지? 원하게 만들어줄게. 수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수많은 전쟁
트페가 너무 쫄아, 쫄아 있는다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로 시작되지.
어, 야, 무빙 좋다? 무빙 지리네? 지려버린다, 무빙. 나 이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얘 플래시 있어가지고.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무빙 좋았어. 아, 뭐야. 와우. 야, 좋았다. 미드 노플. 리신 좋았다, 이거는. 둘이 사인이 잘 맞았네. 다이브 치자는 사인이. 리신이 잘했어.
적을
폭력은
오, top
처치했습니다.
늘 난잡하지.
좋아요. 근데 이거 플래시 빠져가지고 다음에 바이 육 렙 때 오면은 무조건 따? 동선이 좋았네, 리신이. 그치? 이렇게 바로 오는 동선이. 나쁘지 않았어. 라인 손실이 크질 않은데 괜찮아요.
아, 응?
바이가 한번 좀 잘 와주면은 풀릴 것 같아요. 리신이 곧잘하네. 야, 이 새끼 날카로웠다.
날 떨쳐낼 수 없을걸.
엄청 날카로웠네. 바이가 육 레벨이 언제일까요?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리신 bottom이고요. 솔룡을 해? 헐.
손까지
야, 역시 바이 육백 판이니까 뭔가 있다. 그치? 역시 장인들은 뭔가 있어. 저게 뭐가 있긴 있어. 확실해. 저거는 확실해.
이용하거나
죽겠는데?
그게 세상이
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 많이 잤어? 아까 잤으면은 그렇게 많이 잔 건 아니지 않아? 옆동네 먹으면서 보다가 잤어? 첫 경기가 일곱 시, 잠깐만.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몇 시에 시작했더라? 일곱 시에 시작했나?
응?
한 여섯 시에 시작했으니까 얼마 안 잤는데? 많이 자진 않았는데?
다들 뭘 원하는지
내일도 봐야 되잖아. 근데 목님 경기하는 거 나 궁금한데. 난 내일 볼 건데.
나엔나
나이스. 카르마 좋았다.
조심.
야, 알파몽 진짜 기대, 나도 기대돼. 나도 기대돼. 내가 그 우리 목님 플레이를 알거든. 어떤 식으로 게임을 하는지. 관전을 내가 엄청 많이 해가지고. 내가 왜냐면은 목님이랑 라인전을 서봤을 때, 서봤던 적이 있어.
뭐
그래가지고 너무 잘해서 어떤 식으로 하나 해가지고 내가 세기말에 관전 좀 많이 했거든. 헤카림이랑 하는 거 봤는데 확실히 잭스를 할 때 진짜 한마디로 그렇게 그 오버워치로 따지면은 겐지처럼 해.
간절히 원하는 예.
겐지. 진짜 그냥 한, 한 마리, 한 마리의 겐지야, 겐지. 진짜 <laughs> 너무 잘하더라, 겐지.
폭력
모든 어그로를 다 끌고 빼. 그냥 안 죽고 빼.
하지.
모든 어그로를 다, 다 끌고. 어? 아니, 플래시를 왜 써 저기서?
날 떨치기 힘들걸.
플래시를 왜 썼지? 저거 그냥 넘어와지잖아.
눈 똑.
확실하게 하는 건 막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laughs> 약간 어이없네. 아니, 여기서 플래시 안 써도 넘어와지잖아. 근데 뿅? 야, 안 보인다 얘.
수많은 작은
야, 자크 잘하네. 죽겠는데? 와, 바이 쩔은다, 쩔어. 왜 이리 잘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이리 잘해? 개쩌네. 자크도 잘한다.
비밀은 칼날보다 날
자크 쟤도 왜 이리 잘하냐? 자크 장인이야? 자크 육백 판 미친. 다이아 사 티어. <laughs> 다이아 사 티어 자크 육백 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힘은 계산해서 써야 하지.
점프 쓰지 말고. 에이, 죽었다, 저거. 안 죽어? 아, 죽지?
제압되었습니다.
뺐어야 돼, 근데. 잘하네. 왜 이리 장인들이 많아? 장인들 진짜 많네.
뭐랄까 뻔히 다 보여.
나 천판 당연히 넘지. 야, 나 별로 안 한 것처럼 보여도 엄청 많이 했어, 나. 노력충이야. 카시오페아 나보다 많이 한 사람 없어, 이번 시즌에. 진짜, 이거는, 이게 팩트인 게,
권력을 위한 수단은
내가 카시를 많이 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아, my god. 아, 저게, 씨. 리신 궁이 저게 있네. 에라이, 씨. 아쉽다. 이게, 봐봐. 나만 해도, 이번 시즌에 몇 판 했어? 오백팔십칠 판. 어? 장승배기 봐봐. 사백팔십사 판. 이것만 해도 벌써 천 판이야. 엄청 많이 한 거예요. 노력충이라니까, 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보다 많이 한 사람 없어, 카시오페아. 야, 이거 봐줘라, 이거.
조심해. 나 움직여.
전 시즌 다 합치면 만판은 안 되지. 만판은 안 되지. 한 오천 판은 될 거야. 적어도 오천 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천 판.
척추가 없다고?
적어도 오천 판, 적어도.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엄청 노력해서 올라간 거지. 한마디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엄청난 노력이 뒷받침이 됐지.
눈에 보이는 걸 믿어봐.
그렇게 많이 해가지고 이 정도 못하면은 사람 아니지, 솔직히. 그거 아니야? 솔직히? 야, 카시 이 정도 했는데 뭐 마스터 못 가고 뭐 이러면은 그게 맞는 거야? 아니야, 그거는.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
그건 아니야. 제주도? 아니, 아니, 제주도 내가 가는 거 아니었어. 동생이 가는 거였어. 내가 표를 끊어주려고 한 거였고. 표 끊어줘가지고 잘, 가, 잘 갔더라고.
자기야, 침착.
왕복이 십오만 원이더라, 십오만 원이더라, 십오만 원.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나 비리비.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점프, 점프, 점프.
야, 궁 있잖아. 아, 아깝다. 나이스. 처음에 카시 안 했으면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야, 나 처음에는 카시 장인이 아니었어.
간절히 원하는 거였지?
카시 장인이 아니었어, 나. 나 원래 카시 장인이 아니야. 시즌 투 때요. 나 카시만 하진 않았어요. 근데 카시에 꼽혀가지고 카시를 한 거지.
돈이
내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 기억은 안 나는데 대회 때 카시가 캐리를 하는 거를 보고 시작을 했거든. 카시오페아를. 카시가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 그때. 그때 당시에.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한 건데. 그때는 근데 카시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 진짜 그거, 그건 있어. 그때는요, 카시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올. 야야야, 이거 나 좀 도와줘라. 아씨, 이 새끼 봐라. 잘하네. 리신 궁풀 좋았다. 리신 잘하는데? 리신 잘하는데요? 궁플래시 좋았다. 다이아 이 티어? 약간 예상은 하긴 했는데. 어, 자크. 못 잡는 거 아니야?
파랑이 좋겠어.
안 될 것 같은데?
조심해.
카시 궁풀이랑 리신 궁풀? 리신 궁풀이 훨씬 어려워요. 리신 궁풀이 훨씬 어려워요, 훨씬. 카시는 쉬워요. 카시 궁풀이 쉬워요. 궁플래시 중에 난이도가 별로 없는 편이에요, 카시 궁풀은. 뭐 아리의 매혹 플래시, 리신의 궁풀,
홍명 늘 난잡하지.
뭐 베인의 성고풀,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야스오의 이큐풀 그런 것도 있는데 카시오페아 궁풀은 별로 어려운 편이 아니야.
쑥스러워하지 마.
리신 궁풀이 어려워. 마우스를 빨리, 마우스 포인터를요 빨리 움직여야 돼.
지켜보면서.
리신 궁풀 하려면 마우스 포인터를 빨리 움직여야 돼서 어려워요 좀.
자기야,
야스오 왜 뭐하냐? 트롤인가?
미드 한번 더 오겠네요, 이거? 야야야야.
입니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조금 조심해야겠다. 하여간에 오늘 경기 보신 분들 뭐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에는 더 잘할게요. 다음 주에는 더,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못했어요. 진짜. 제가 좀 못해서
이용하거나 이용하거나.
다음 주에 좀 더 잘해볼게요. 좀 더. 근데 내가 렝가를 몰라가지고 렝가를 안 만나봤거든 아직. 그래서 데미지가 뭐 감당이 안 되더라. 아예. 아예 감당이 안 되던데? 데미지가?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스킬은 비슷비슷한데 데미지가 감당이 안 돼서 렝가가 도저히 뭐 어떻게 뭘 할, 할 수가 없더라. 아 뭐야. 아씨. 죽겠는데? 미드 뭉쳐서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리신이 잘 보네. 아 여기 시야 없었는데 내가 왜 여기 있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지고 죽었네.
학살 중입니다.
돈은 권력을 위한 선택에 불과해.
미드 뭉쳐서 뭘 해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다 비볐는데? 오늘 경기했어요. 오늘 경기했어. 오늘 경기했는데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했어요. 일 승 일 패.
척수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눈 똑바로 뜨고 있어.
제드? 그냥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잘하지. 제드 잘하지. 미드는 오늘 반반 갔어. 그냥 서로 반반이고. 첫 경기는 솔직히 미드가 정글 그때 한번 이 대이 싸움 진 이후로 조금 밀렸고,
발밑 조심해.
미드에서 한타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미드에서 한타를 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가 다 알아.
미드 와봐 미드 얘들아. 아 이거 좀 너무 별론데? 아니
어, 열
저렇게 들어가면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걸?
너무 이상하게 들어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던졌는데 자크가?
이 칼날보다 날카로워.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킬스코어가 밀리는 건 아니라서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슬금슬금 스리슬쩍 하면은
포탑을
용 나오니까 용 먹고, 용 나오면 용 먹고. 저 집 좀 갔다 올게요.
곧 돌아올게. 보고 싶지?
아, 여기 그거다. 그치. 코르키도 집 못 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저 자꾸 죽으면 안 좋은데.
수많은 전쟁이 작은 역사를 보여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던지면, 안 던지면 안 질 것 같은딩.
시간 동안 사라지진 않아.
자꾸 던져가지고 지는데 이거? 던져서 지는 거야, 던져서. 배치 이거 플레이 일, 플레이 일 티어.
적들이 가까이,
칠 승 삼 패 플레이 일 티어.
더 가까이.
호응하다 죽어? 그치. 근데 카시는 그런 거 좀 판단 잘해야 돼.
지켜보고
아, 죽었다 얘. <laughs> W. 이럴 때 W가 거의 그냥 사기, 사기 스킬이지. 거의 사기 스킬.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바론 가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데? 그냥 먹어도 돼. 정글 없어. 라일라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집중하세요.
와, 야, 바위 봐봐. 쩐다. 잘한다. 그치? 애들이 보니까 판수가 많아가지고 잘하네. 엄청 잘하네. 천천히.
포탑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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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발밑 조심. 흔들리지 마.
힘싸움에서 우리가 안 져? 그치? top이 워낙에 좀 차이가, 차이가 좀 심해 있어가지고 힘싸움에서 질 수가 없어.
라스리안 온. 날
어, 좋습니다.
오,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이거 나 뭐로 가야 되지? 조냐 가야 되나? 조냐 가야겠다.
조금 더 오래
에이, 집 가지. 집에 안 갔지? 까비. 트페 노공. 나쁘지 않아 근데.
나 평화가 함께 사에베사티리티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많은 전쟁
뭐해? 리신? 죽었는데? 에이, 점멸 쓰지 말지. 점멸 안 써도 된다. 플래시 이거까지 있는데.
집중하세요.
지금 자크가 너무 잘 커서 안 질 것 같아, 그치?
죽어서 날 못하게 만들어주지.
얘가 답이 없어, 답이. 챔피언이. 골카 맞았을 때? 미카엘, 모르겠다? 미카엘을 방금 써준 건가? 모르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가자, 얘들아. 끝내러 가자. 미카엘 써준 것 같은데? 방금, 그치? 써줬어, 써줬어.
흔들리지 말아요.
와, 잘 들어갔다.
이용하거나 가엔나
야, 타워 치면 안 될까?
평화가 함께하시.
아, 자크 봐봐. 쩔어.
흔들리지 마라.
개 쩔어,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리 났네. <laughs> 난리 났네.
라스리안 온드.
수고하셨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프리시즌 때 오 대오 챌린저 달아놔야겠다. 챌린저 쉬울 것 같은데, 가기? 지금? 몇 점씩 오르냐? 삼십일 점 지린다. <laughs> 야, 삼십일 점 오르는데? 쩔었다.